사순절을 지나가며 주님 앞에 엎드려 있나이다. 한량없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의지할 때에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도 제거되게 하시고 미움도 제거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70장입니다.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내 앞길 멀고 험해도 주님의 십자가 바라보며 주님만 따라갑니다. 근심도 주님에게 십자가 밑에 다 내려놓습니다. 고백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만 따라갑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만 사랑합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이 되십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능력이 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만이 우리의 근심을 제거할 수 있나이다.
주님만을
아버지, 모든 두려움이 변하여 노래로 바꾸어 주실 분은 우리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신뢰합니다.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만을
주님만을 따라갑니다. 멀고 험한 인생길이라고 할지라도 주님만 따라갑니다.
주님만을 아멘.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주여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두려움이 변하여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시편 56편입니다. 시편 56편 1절에서 13절 끝까지.
시편 56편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을 봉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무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습니다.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아멘. 신앙이라는 것은 누구를 의지하느냐이죠. 무엇을 의지하느냐의 결과물이 결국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의 나라가 임하실 때에, 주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어보실 것이 있겠죠. 그것은 뭐냐면은 누구를 의지하며 네가 살았느냐, 네가 누구를 믿으며 살았느냐, 다른 거 믿으며 의지하며 살았느냐, 이것을 아마 물어보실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숙제를 잘 풀어야 됩니다.
이 숙제를 잘 풀지 못하면은 허망한 신앙생활하고 잘못되게 숙제 풀면은 빵점이 됩니다. 제로가 됩니다. 열심히 했는데 빵점 되는 신앙의 이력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오늘 시편 57편은 이제 56편은 57편과 함께 한 쌍의 시편으로 일컬어져요. 후렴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런데 표제에 나오는 것을 보면은 요낫 엘렘 르호김 이렇게 써 있어요. 요나죠. 요낫이라는 것은 요나를 이야기합니다. 요나는 여러분 기억하시죠? 선지자를 기억할 겁니다. 이 요나의 뜻은요, 비둘기라는 뜻입니다. 비둘기. 그런데 엘렘 르호김 이 의미는요, 먼 지방에 있는 조용한 비둘기를 이야기합니다. 고요한 비둘기. 비둘기는 구구하고 울어야죠. 퍼덕대면 날아가야죠. 그런데 먼 지방에 있어져서 아무 말도 못하고 구구대지 못하고 자기 소리도 못하고 깝깝하고 답답한 그러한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바로 지금 다윗의 상태를 말씀합니다. 다윗은 지금 사울의 손을 피하여, 사울의 핍박을 피하여 도망치고 있는데 하필이면 도망친 곳이 약간의 계산착오가 있는 거죠. 참 계산착오가 무서운 건데 사람 생각하고 달라요. 내가 이곳에 피하면 괜찮겠지. 내가 이곳에 도망가면 괜찮겠지. 괜찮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게 피할 곳이 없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피한 곳은 어디냐? 원수의 나라 가드라는 지역인데 블레셋에 망명하여 탄식 가운데 지내고 있는 겁니다. 도망갔는데 하필이면 어디로 도망갔다고요? 블레셋 지역으로 도망간 거예요. 원수의 손을 피해서 도망갔더니 또 도착한 곳이 어디더라고요? 원수의 손 안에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참 놀랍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런 경험을 해 보시겠습니까? 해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경험을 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마음이 이제 요낫 엘렘 러호김이라는 거예요. 먼 지방으로 도망을 갔는데 비둘기가 되어서 울지도 못하고 노래도 못하고 답답해서 그 억압과 그 핍박 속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웅크리고 있는 그야말로 막 아무 힘도 없는 이 비둘기처럼 되어 있는 이 다윗의 신세를 볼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한다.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한다. 다윗은 여기서 자신의 원수가 누구인지를 구체적으로 지칭을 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사람이라고 지칭을 합니다. 사람이 자기를 삼키려 한다는 거예요. 참 우리가 이게 아이러니한 거죠. 사람 사는 세상에 친구도 있고 동료도 있고 괭땅도 있고 친척도 있고 형제도 있고 자매도 있고, 그런데 그 사람이, 그렇게 믿었던 사람이 어떻게 한다고요? 나를 삼키려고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상황을 경험을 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라는 거죠. 그런데 다윗은 이것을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온갖 부류의 사람들이 연합하여 자신을 대적하고 있습니다. 자신에 대한 구원의 손길은 인간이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오직 누구에게로부터 온다고요? 오직 예, 믿어지지 않겠지만, 믿고 싶지 않겠지만 여러분들 현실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사람에게 뭐가 올 것 같은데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안 와요. 희한하게도 사람은 고통을 주는 거예요. 사람은 오히려 두려움을 주는 거예요. 사람은 오히려 어려움을 더 주는 거예요. 더 고난을 주는 거예요. 더 핍박을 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이 구원의 손길이 오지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이야기하는데 그 말씀을 우리가 듣지를 않죠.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지 의지의 대상이 아니라고. 그런데 서로 사랑해요 사랑해요 하면서 살아보는데 여러분, 의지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냥 사랑해주는 대상일 뿐이지 의지하는 대상이 아니다라는 것을 저도 요즘에 뼈가 아프게, 뼈가 저리게 지금 체감을 하고 실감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제가 다윗의 마음을 크게 모든 것을 다 알지 못하지만은 100분의 1이나마 깨닫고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시인은 사람들이 자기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교만하며 시인의 말을 책잡고 오로지 해칠 생각만 한다라고 골몰한다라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함께 모여서 죽일 계획을 의논하며 시인의 걸음걸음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사자성어로 사면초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면에 모두가 으르렁대면서 잡아먹을 사람밖에 없다는 거예요. 모두가 공격하면서 힘들게 하는 사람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상황 속에서 시인의 심령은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할렐루야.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할렐루야. 나는 두려움이 없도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편이시기 때문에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모든 악한 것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소멸하시기 때문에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나님 바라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이제 다윗 신앙의 위대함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이 사순절날 고백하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주여, 두려움이 있습니다. 주여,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혈육을 가진 사람이 인생들이 내게 어찌하겠습니까? 나를 어찌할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내 생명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사울 한 명으로도 벅찬데 자신의 목숨을 노리는 더 많은 원수를 맞닥뜨린 거예요. 사울 하나도 정말로 힘들잖아요, 여러분들. 그 사울이 죽이려고 할 때 수많은 군사를 데리고 와서 죽이려고 할 때 피해서 도망쳐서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 하필이면 도망친 곳이 블레셋 소굴이라는 거예요. 나중에 나오겠지만은 나중에 말씀은 나중에 말씀으로 나누는데 이러한 상황 속에 있는 거죠, 여러분들. 그런 상황들 속에서 얼마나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여러분들. 두려움이 옵니다. 두려움이 오면은 눈물 나고, 두려움이 오면은 잠을 잘 수가 없고, 두려움이 오면은 낙심이 되고, 두려움이 오면은 한숨만 쉬어지고, 두려움이 오면은 소망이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두려움이라는 것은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들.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고 사단 마귀가 주는 것이기 때문에 한숨 쉬게 만들고 소망 없게 만들고 머리가 돌아가지 못하게 만들고 고독하게 만들고 절망에 빠뜨리는 두려움. 그런데 이 두려움이 올 때마다, 두려움이 올 때마다, 두려움이 올 때마다 우리는 오늘 찬양을 했어요. 내 두려움이 변하여 뭐가 된다고요? 뭐가 된다고요? 내 기도가 되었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를 드리라는 거예요. 의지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나의 모든 인생의 구원자가 되시고 내 인생의 창조주가 되시고 진정한 보호자가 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나이다 라고 선포할 때에 두려움은 깨어져 나가고 떨어져 나가고 사라져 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시인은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말씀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찬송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여전히 지켜주시는 하나님은 변함이 없다. 그 하나님을 찬송하고 노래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119편 164절 이하의 말씀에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에 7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습니다. 라고 말씀하면서 신실하신 언약, 하나님의 말씀을 꺼내어 읽어보면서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감사할 수 없을 때 감사하는 것이 진정한 감사가 아니겠습니까? 사면초가의 상황에서 하늘만 바라보고 의지할 것 하나도 없는 광야의 비둘기처럼 꼬꾸라져 있을 때에, 그때에 입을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이 고백을 하는 것이 진정한 신앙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두려움을 맞닥뜨릴 때가 있습니다. 두려움은 수렁과 같아서 깊이 깊이 빠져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두려움의 올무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신실하신 말씀을 붙잡는 자는 그 말씀을 붙잡고 수렁에서 다시 끌어올리시고 다시 올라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할 때 두려움은 노래로 바뀌고 감사로 바뀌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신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 의지하는 사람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말씀이 있죠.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이 오늘 결론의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두려움, 우리에게 두려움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원수를 피하여 도망쳐봤자 또 원수들의 소굴에 갇혀있는 비둘기와 같은 신세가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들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의 말씀을 신뢰합니다. 고백하며 나갈 때에 다시 수렁에서 끌어올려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저희들의 삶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서귀포 명성교회 수렁에서 끌려 올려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주의 말씀만을 붙들고 올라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는 인생의 문제로 인하여 자초하여 수렁에 빠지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다시 일어서고 다시 새롭게 되고 다시 부흥하는 우리 교회 서귀포 명성교회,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는 교회, 오직 하나님만을 높이는 교회, 오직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교회, 살아있는 교회, 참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